괴물독재가 두려운 이유는 권력의 집중 때문입니다. 이번에 더불어민주당이 집권하면 권력이 너무 집중됩니다. 민주당은 이미 국회 삼백 석 가운데 백칠십이 석을 갖고 있습니다. 우호 세력까지 합치면 백구십삼 석입니다. 일곱 석만 늘리면 헌법 개정도 탄핵소추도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세력이 대통령까지 갖게 되면 그들의 권력이 지나치게 커집니다. 예를 들면 대통령이 큰 잘못을 저질러도 국회는 탄핵하지 못합니다. 국회가 나쁜 법을 만들어도 대통령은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습니다. 입법권과 행정권을 한 사람이 쥐게 되면 그렇게 민주주의가 위태롭게 됩니다. 그들은 입법권과 행정권 장악에 그치지 않고 사법권까지 손에 넣을 준비를 착착 진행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후보의 선거법 위반을 유죄로 판단했다고 해서 대법원을 내란 세력으로 몰아세우며 단죄하겠다고 벼르고 있습니다. 대법원뿐만 아니라 법원 전체를 가만두지 않겠다고도 말합니다. 아마도 대통령 후보의 다른 범죄 혐의와 공범들 재판 때문일 것입니다. 그냥 말로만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대법관을 열네 명에서 서른 명으로 늘리는 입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을 권력의 입김이 잘 들어가게 바꾸겠다는 뜻일 겁니다. 나아가 민주당은 대법원 판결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헌법재판소가 다시 판단케 하는 사심제 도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대법원보다 정치적 판단을 하기 쉬운 곳입니다. 사법을 정치의 밑에 두겠다는 계산이겠지요. 게다가 그들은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없애고 검찰청을 해체하는 입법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검사 문책을 쉽게 하는 방법도 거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명분은 사법개혁입니다. 그러나 대통령 후보의 열두 개 범죄 혐의를 완전히 벗기려는 의도가 숨어 있다는 것을 그들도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사법개혁은 사법 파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만약 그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한다면 지금보다 더 무리한 일이 더 거침없이 진행될 것입니다. 저는 그것이 두렵습니다. 무리를 감행하면 법치주의는 망가지고 민주주의도 부서지게 됩니다. 그것을 저는 경고해왔던 것입니다.